날씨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겨울이 됐어. 포인트 여기에요. 네, 감사합니다. 포인트 여기입니다. 자, 포인트 다 왔어요. <laughs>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아, 바람 피할 데가 없어. 대우 짬낚시 간다고요? 대우, 어, 대우도 나쁘지 않은데. 대우 근데 맞바람 아니야? 오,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오, 여기 꽝 쳤다고요? 그럼 안 되는데? <laughs> 어제도 왔다가 그냥 갔단 말이야. 그럼 오늘은 기필코 하고 가야 된다. 왜냐면 어제 여기 왔는데 저기 밑에 계단에서 하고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제가 여기서 하면은 또 민폐일까봐 그냥 제가 포기하고 집에 갔거든. 근데 오늘 왔는데 안 계시더라고 아무도. 그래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도 제 영상 보고 가서 재미 보셨다고 하면 다행이야. 보고 가셨는데 꽝 치면은 또 아쉽잖아. 한번 갈아탈까요? 아, 모르겠어요. 그 갑오징어가 수온이 내려간다고 해서 빠지는 게 아니고 예민해지는 거야. 예민해지는 거야. 물고기나 많아요 여기는 항상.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수온이라는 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체온이 일 도만 올라도 우리가 고열이라고 해가지고 병원에 입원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삼십육 도 <laughs> 우리가 삼십육 도를 유지를 하고 있다가 삼십칠 도가 넘어가면은 고열이라고 해가지고 해열제 맞고 링겔 맞고 하잖아요. 근데 물속에 있는 애들도 수온이 갑자기 일 도, 이 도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내려가 버려. 그러면은 얘네들이 아, 예민해질 게 안 예민해질, 겁내 예민해져요. 바다는 더해요. 그러니까 어제까지도 먹이 활동을 막 열심히 하던 애들이 수온이 갑자기 내려가면은 먹이 활동을 당분간 안 하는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며칠 계속 지금 북풍이 불잖아요. 북풍이 불면은 북쪽에서 물이 내려오고 북, 저희 찬바람이 불기 때문에 수온이 금방금방 떨어져요. 그러면 이 당분간은 또 힘들어. 뭐 그런 거예요, 낚시가. 작년에 비해서 근데 마리수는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작년엔 진짜 많았는데 올해 마리수가 많이 안 들었나 봐. <clears throat> 그래서 백 개 딱 한정 수량만 이번 연도에 판매를 하고, 야 이거 왔다라고 얘기를 못 하겠다. <laughs> 뭐가 올라올지 모르니까. <laughs> 뭐가 올라올지 몰라가지고. <laughs> 뭐 올라온다 올라온다 쭈꾸미 올라온다. <laughs> 진짜 뭐가 올라올지 모르니까 뭐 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다. <laughs> 쭈꾸미 올라오네요. 내양 쭈꾸미 사이즈 좋네요.
오케이. 잠깐만. 아, 이러면은 방생하는 게 뭐가 돼? <laughs> 야, 잠깐만. 이러면은 <laughs> 야, 이러면 방생한 게 뭐가 되냐고. 뭐야? 야, 아니, 한 마리라서 방생해줬더니 <laughs> 또 나오네. 아, 진짜 환장했네. 너 운 좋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잡혀라. 오후 만조를 해서 풀치삼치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일 풀치삼치. 삼치가 있는데? 잠깐만. 삼치가 지금 근데 너무 멀리 있어요. 지금 멀리서 먹이 활동을 하는데 엄청 멀어. 아, 삼치 너무 멀리 있다. 저쪽에 있는데 너무 멀어요. 하, 꽝입니다, 여러분. 해가 많이 졌네요. 오늘
어차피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원산도로 갈 걸 그랬나. 몰라요. 그냥 우선 들어가 보게. <laughs> 인생 뭐 있냐. 질러보는 거지. 오늘은 그냥 발품 파는 걸로 가자.
저 원추가 여기서 보이니까.
어, 물고기 저기가 더 좋은데? 그때 어디서 잡았어요? 여기? 대호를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좋아요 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설 자리가 없어서 한 군데 자리를 잡았는데 던지는 족족이 밧줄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거기서 나와서 다른 쪽으로 왔습니다. 오늘 발품 팔고 다니고 있는데 별로 좋지 않네요. 요즘에 좀 새로운 포인트를 좀 보여드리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매번 같은 포인트만 보면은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좀 많은 곳을 보여드리려고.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원래 습, 드랙은 원래 풀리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드랙을 다 잠그고 낚시하는 거는 원래 낚시가 그거는 잘못됐.
뭐야? 와, 근데 여기 진짜 구월 일일 쭈꾸미 나오는데? 아니, 쭈꾸미가 구월 일일 쭈꾸미인데? 방생! 아, 야, 여기 그냥 아니, 대호 아니에요. 여기 대호 옆에. 야, 쭈꾸미가 너무 작다. 근데 나오긴 하는데 쭈가 너무 작아요. 얘는 그래도 조금 한 구월 한 오일 정도 되네. 구월 오일. 구월 오일 쭈꾸미 정도 되네, 얘는. 너 운 좋다 오늘. 나 살림통 안 갖고 와가지고. 구월 오일 쭈꾸미. 끝날 물쯤 왔으면은 그래도 조금 더 잡긴 했을 것 같은데, 뭐 그거는 뭐 타이밍을 우리가 못 맞춘 거고 어쩔 수 없죠. 야, 이거, 이거 쭈꾸미면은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laughs> 야, 이 뭐야, 이씨. 아니, 아니, 이런 게 나오냐고. <laughs> 여러분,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게. 아, 이 동네 쭈꾸미 뭐야? 야! 집에 가라. 오! 야, 잠깐만. 쭈꾸미 잘 나오는데? <laughs> 여러분, 쭈꾸미 곧잘 나오는데 사이즈가. <laughs> 고맙다, 쭈꾸미야. 영상 한 편 만들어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 워킹은 그냥 몇 마리 보는 걸로 그냥 재미 삼아야 돼, 요즘에는. 이거 뭐 그냥 타작하겠다 하면 배 타야지. 나왔다. 밥 먹고 집에 가서 편집하고 오천항으로 넘어가가지고 야간 풀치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따가 저녁에 다시 만나요.